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100년 만에 찍어보는 방탄소년단 굿즈 구매 후기 영상이고요. 저는 이번에 반값 개별 판매로 진이님께 구매를 하였고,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요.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뜯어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할머니께서 뭔지 보려고 한번 뜯어봤다고 하더군요. 네, 뜯어만 봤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다시 붙여 놓으셨나봐요. 그렇대요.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진짜 예쁘다. 어떡해. 저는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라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건데 이게 곰돌이 김태형을 구매를 하였었는데 제가 곰돌이 김태형을 구매를 하였었는데 그 곰돌이 김태형 재고가 잘못하셔서 없다고 하셔서 그냥 3,000원을 이렇게 환불 받았습니다. 돈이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행히 OPP에 잘 넣어주셨고, 1,000원짜리 2개랑 500원짜리 2개, 3,000원 잘 왔습니다. 네, 그렇고 그 다음은 포토카드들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포토카드는 총 이렇게 5세트가 왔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꼭 갖고 싶었던 복남님 도안 포도 지민이고 모두 지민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아닐 수도 있고. 진짜 예쁘네요. 어떡해. 지금 카메라가 색감을 잘 못 잡는 것 같은데 실제 화면이 더 예뻐요. 제가 복남님 도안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것도 지민님 출처인 건데 제가 이거 한 세트를 다른 분께 구매를 하려다가 지니님께 직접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 포토카드 5세트를 3,000원으로 구매를 하였어요. 얘네를 많이 받았고, 그다음 이렇게 한 세트씩 래빗 슈가, 래빗꽃, 래빗 지민 이렇게 한 세트씩 있습니다. 네, 되게 예쁘고 구매하기를 잘하였어요. 네, 예쁜 물품 잘 받았고, 이거는 정국 오빠 엽서 몇 세트였지? 10세트인가? 5세트인가? 그 정도였는데 이렇게 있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네, 5세트인 것 같아요. 두 장이 한 세트인 걸로 알고 있고, 이것도 3,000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거는 멤버 영상에 자주 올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것도 3,000원으로 구매를 하였는데요. 이거는 진짜 구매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입금일을 되게 많이 미뤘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해양님 도안으로 알고 있는데 몇 장 왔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장에 이거 한 장 왔습니다. 진짜 예뻐요. 네, 엄청 예쁘고 구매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되면은 막 판매 영상에 엽서 같은 거 대량량도 올리시는 분들은 자주 구매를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무튼 그렇고 진이님 이렇게 잘 포장해주시고 잘 안전하게 배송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총 택포 16,000원에 구매를 하였어요. 물품은 12,000원이었는데 3,000원 돌려받고 4,000원 택배비 해서 사실은 3,000원 돌려받았으니까 13,000원으로 택배비 13,000원으로 이렇게 얻었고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진이님 감사드려요.